어제 오후 네 시 인천공항을 통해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가 입국했습니다. 지친 일정이었을 텐데도 환호로 맞이하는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는데요.
오랜만에 복귀, 그러니까 복귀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셨는데요. 덕분에 또 힘을 얻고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세계선수권 대회 결과로 마음의 짐을 좀 덜었다고 밝혔는데요. 쇼트 프로그램에서 논란이 됐던 판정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
시니어 데뷔 이후에 쇼트와 롱 두 번 다 클린을 한 대회에서 한 적이 몇 번 거의 있지 않아서 이번에 또 그런 좋은 경기 내용
기술적으로 완벽한 만큼 김연아 선수는 국내에서 현재의 코치진과 훈련할 계획이라고 하네요. 짧은 휴식 후 시월부터 시작되는 그랑프리 대회 준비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. 벌써부터 또 기대가 됩니다.
한 대회 할 때마다 후회 없는 경기를 하고 또 특히 소치 올림픽에서는 기분 좋게 행복하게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.
세계 선수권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연기로 앞으로의 행보에 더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김연아 선수와 관련된 더 자세한 소식은요. 잠시 후 이 부 생생 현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.